좁은 골목길은 청소 차량의 진입이 어렵고 경사진 부분도 많아서 사람이 손수 관리해야 하는데요. 신속한 청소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자칫 쓰레기가 쌓이고 불쾌한 환경이 조성되기가 쉽습니다. 이에 마포구에서는 쾌적한 골목 환경 조성을 위해 미화 활동에 더욱 신경 쓰고자 하는데요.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이천이십사 년에도 깨끗하고 청정한 골목길을 조성하고자 청소 관리 체계를 강화하고 미화 활동에 더욱 박차를 가합니다. 마포구는 이천이십사 년 골목길 청소 강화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올 한 해 동주민센터와 협력해 쾌적한 골목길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종합계획은 크게 무단투기 단속, 계도 강화, 구동 청소 관리 체계 개선, 주민 자율청소 활성화로 총 세 개의 분야로 구성됩니다. 무단투기 단속과 계도를 위해 환경공무관 무단투기 단속반이 운영되고 주민들의 자원봉사와 재활용을 적극 장려하기 위한 제도들이 마련됩니다. 큰 대로변뿐 아니라 좁은 골목길까지 청결을 유지함으로써 더 깨끗한 마포가 조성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